대구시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파크골프 수요에 맞춰 접근이 용이한 금호강변 유휴공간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파크골프장을 추가로 조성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문화체육관광국장 김동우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기자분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금호강 부지 내 파크골프장 추가 조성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시는 동구 안심습지에서 달성군 금호강, 낙동강 합류 지점으로 이어지는 금호강 양안 둔치 41.6km 지역 내에 2024년까지 파크골프장 신설 4개소 90홀, 확충 2개소 18홀 등 총 6개소에 108홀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최근 대구의 파크골프 회원수가 2017년 5천여 명에서 2022년 말 기준 18,700여 명으로 약 4배 정도 늘어날 정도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고령사회를 맞아 노인 건강 증진과 노령 인구가 가장 선호하는 체육시설이자 여가활동 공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증가하는 파크골프 수요와 어르신을 위한 여가 공간 확충에 발맞추어 접근이 용이한 금호강변 유휴공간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파크골프장을 추가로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조성할 파크골프장은 2024년까지 사업비 82억 5천만 원을 투입하여 동구의 9홀 확장, 서구의 9홀 신설, 북구 2개소의 63홀 신설, 달서구 9홀 확장, 달성군의 18홀을 신설하는 등 금호강 둔치에 총 6개소 108홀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동구 지역은 기존 27홀 규모의 봉무파크 골프장에 9홀을 추가로 조성하게 되며 올해 하반기 실시 설계 용역을 착수해서 2024년 12월 조성 완료할 계획이고, 서구 지역에는 비산동 매천대교 상단에 9홀을 신규로 조성하는 사업으로 실시 설계 용역을 올해 안에 완료하고 2024년 7월 조성 완료할 계획입니다. 북구 지역에는 노곡동 사수동 2개소에 63호를 조성할 계획으로 36호를 조성하는 사수파크 골프장은 2022년 하반기에 이미 공사를 착공해 현재 토목공사가 진행 중이며 2024년 상반기 내 공사를 완료하고 27호를 조성하는 노곡동 노곡파크 골프장은 올해 하반기에 실시 설계 용역을 착수하여 2024년 말까지 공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특히 사수골프장은 사단법인 대한파크골프협회에서 인정하는 공인구장으로 조성하여 전국 대회 유치 등을 통해 대구의 파크골프장 수준을 한 차원 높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달서구 지역에는 파호동에 위치한 기존 18홀 규모의 강창파크 골프장에 9홀을 확장하는 사업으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등의 행정 절차가 마무리된 만큼 올해 안에 조성을 완료할 예정이며, 달성군 지역은 방청리 해랑교 인근에 18홀을 신설할 계획으로 올해 상반기에 실시 설계를 착수해서 2024년 7월에 공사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조성하는 사업이 2024년까지 완료되면 대구의 파크 골프장 수는 기존 25개소 513홀에서 29개소 621홀로 늘어나게 되어 많은 시민분들이 여가활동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금호강 파크골프장 확충 계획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추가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환경단체에서 지금 환경 파손 논란을 좀 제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금호강 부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야생동물 서식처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 뭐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저희가 지금 조성하는 지역은 하천구역 내 보존구역이 아니고 친수 거점 공간과 근린 친수 구역으로 체육시설 조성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환경단체에서 말씀하시는 야생동물 서식지 파괴 등 생태계 훼손 주장에 대해서 저희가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절차를 필수적으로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지방환경청하고 그리고 낙동강 유역환경청하고 긴밀히 협조해서 그런 부분이 자연환경과 그다음에 야생동물 피해가 최소화하지 않도록 저희가 긴밀히 협의해서 방안을 마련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운영은 그 무료로 한다는 걸 뭐 원칙으로 한다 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시장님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령 인구가 저희가 지금 그 고령 사회로 접어들고 지금 파크 골프장 인구의 회원의 대부분이 이제 노인 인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시장님께서는 일단 이 파크 골프장에서는 노인 복지 시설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하에 저희가 이 부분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지금 방향을 잡았습니다.
관리는 누가 합니까? 관리하고 운영하는 사람은?
지금 현재 이 사업은 저희가 이제 사업을 총괄하고 사업 행정 절차라 사업 시행은 일단은 구군에서 잘 진행될 예정입니다. 관리 운영 부분은 저희가 이제 사업을 진행하면서 추후 이제 관련 파크골프 협회라든지 그리고 구군 그리고 시 유관기관과 좀 협의해서 저희가 관리 운영 방안을 마련해 보도록 할 생각입니다.
추가 질문 없으시면 마쳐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